안녕하세요. 인생의 코털. 오늘 장학퀴즈 1등 꼭 먹고 소주 많이 먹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세차의 달인, 퀴즈의 달인 김병성입니다. 오늘 1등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적산의 일양을 소개로 나온 이재구. 오늘 승리 가자.
꼭 춤을 춰야 됩니까? 1등하러 왔자니. 기대해주세요.
5천만 국민 여러분, 그리고 500만 재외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속초에서 왔자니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아재들의 지식의 향연 신 2022 장학 퀴즈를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회를 맡은 왔자니 자니곤입니다.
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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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고리.
그리고 맛있는 음식과 카메라를 맡고 있는 도날드 덕수에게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1회 대회를 맞아 선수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는 2승과 저승을 왔다 갔다 하는 이승희 선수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앞뒤가 똑같은 이승희 오늘 꼭 우승 내꺼.
두 번째 선수는 척산리 이장님의 소개로 이 자리에 나타난 이재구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재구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장님 안녕하세요.
예.
이재구가 어릴 때 어떤 친구였나요?
아, 그 친구가 어릴 때는 똑똑한 줄 알았는데 어디 뭐 약을 잘못 먹었나 커가면서 조금 어리버리한데. <laughs>
세 번째 선수는 이목리에서 트럭트를 타고 여기까지 나타난 강대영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방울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선수는 조양동에서 세차장을 운영하고 있는 세차의 달인 김병선 선수입니다.
오늘 꼭 1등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오늘은 한 문제 맞출 때마다 다 같이 한 잔씩들 하는 거고, 맞춘 사람에게는 안주가 제공이 되고, 맛있는 안주 지금 족발을 시켰어요. 틀린 사람들은 그냥 생 양파만 먹겠습니다. 괜찮겠어요?
피곤하네.
피곤하네.
<laughs> 그리고 오늘 1등에게는 몸에 아주 좋은 야구월드에서 제공하는 게루만 윤목걸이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우와, 이야.
하지만 꼴찌에게는 우리 그 ice bucket ceremony 5명이 한 번에 뿌려내는 ice bucket ceremony를 직접 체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한 잔 먹고 딱 시작해야 되는데, 일단 한 잔 먹고 위하여!
그렇지. 그렇지.
야, 1등 가자.
야, 원샷이잖니?
원샷이야?
아, 야.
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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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어. 첫 번째 문제는 음악 문제입니다. 우리 장학 퀴즈의 시그널 송이기도 한 이 트럼펫 협주곡 3악장으로 유명한 지금 나오는 노래. 자, 이 나오는 노래의 작곡가는 누구일까요?
네.
자, 여러분들의 수준을 맞춰서 첫 번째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하자로 시작합니다. 하. 뭐라고요?
이런 문제 자체가 안 맞아요.
하이드?
하이드!
하이드?
하이드!
탈락!
하자로 시작하죠.
하자로 시작합니다.
가운데 이.
이 들어갑니다.
삐!
이승희!
하이다!
아니다.
아!
하자로 시작해서 이자. 하이브리드?
대영 선수 웃지만 말고. 어?
저는 이 노래 자체를 몰라요.
야, 네 일요일 아침에 8시, 7시에 보면 이 지식의 향연 이걸 안 봤니? 어릴 때?
일요일날 자야지 이 시간에 일어나면 안 되지.
그러면은 객관식으로 전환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네.
아니 한 번씩 했으니까 기회는 나한테 있는 거지.
노래 자체 모르는데 어떻게 맞추냐고요.
아니 객관식을 잘해 학교 다닐 때부터.
찍으려고 그러는 거지, 찍으려고.
1번 하이델,
아 가만히 있어.
2번 하이든, 3번 하이루, 4번 슈베르트, 5번 모차르트.
4번! 4번!
아 형님 좀 가만히 좀 계세요.
아유,
방울 4번.
방울 4번 슈베르트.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까요?
2번?
마지막으로 맞을 수도, 첫 번째가 맞을 수도 있어요.
나 아는 줄 알았네.
첫 번째가 맞을 수도 있어. 다시 한번 기회를 주면
아, 기회를 줬네.
그럼 4번 아니네.
4번 아니지 바보야.
그렇네.
2번 2번 2번.
아니 하자 들어간다는데. 정답입니다.
아, 야.
아니 지금 이거 치지 말라 그래.
피곤하네.
치지 말라. 이게 깜짝 놀랐는데 몸무게가 적게 나가니까 자꾸 이렇게 들리잖아.
배리 없어, 배리.
배리 없었어. 알고 있었는데.
뭐 승희 뭐 이렇게 저요 이러지 마요. 승희 뭐.
그래, 그렇게 가라.
좋네. 그거 좋네. 정리하면은 뚱뚱한 코털? <laughs>
뚱코, 뚱코.
뚱코! 뚱코!
뚱코. 뚱코 좋다. 홀쭉이, 방울, 길쭉이.
길쭉이.
방울이가 달랑달랑대.
야, 그런 거 하면 심해.
걸린다고.
야, 그런 거.
안 된다고.
15.
아니 그러니까 난 이런 거 위주로 이런 거는 아니고 주로 이런 거 더.
아, 지금 촬영 중 아니지?
아, 이거 다 촬영 중이야.
아이 이건 다 자르면 되지.
지금?
다 촬영 중이야.
아니 그러니까 올려놓기만 한다니까 뭐 누가 뭐 한다 그랬어?
아, 여기도 뭐 원래 이렇게 되지.
자, 이제부터 웃기지 않는 사람은 벌주를 먹이겠습니다. 우리는 안 웃기면 탈락이야. 첫 번째 문제를 마친 방울이 선수에게는 푸짐한 안주를 먹을 기회를 주고요. 나머지들은 양파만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주겠습니다. 오늘 대회를 위하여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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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어우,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아유, 양파나 먹자.
양.
아, 진짜 양파 먹는 거야?
에이.
진짜 진짜 양파 먹어요.
아, 이거 피곤하네.
하나, 둘.
이번에는 넌센스 퀴즈입니다. 가장 뜨거운 복숭아는? 역시 어려워 우리 친구들이.
아니, 복숭아가 뜨거운 게 있나?
아니 넌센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형, 넌센스가 뭔 줄 알아?
피곤하네.
뜨거운 복숭아. 자, 우리가 물이 끓는 시점이 몇 도죠?
100도.
네.
아! 정답! 아, 뚱코!
정답이 아니라 뚱코!
뚱코! 백도!
100도 뭐?
백도.
무슨 복숭아예요?
백도 복숭아.
100도 복숭아 탈락입니다.
저런 씨.
저런 씨. 아, 100도 다음에 몇 도예요? 100도 다음에 몇 도야? 힌트 또 줄게요. 100도 다음에 몇 도야?
90도.
형, 그럼 미치잖아.
뚱코!
뚱코!
아, 또 안 되네.
101도!
탈락! 좀 더 팍팍 올려 숫자를. 100도 다음에 몇 도야?
방울?
방울?
200도?
200도? 그럼 200도 복숭아?
피곤하네.
200도 복숭아? 200도 복숭아인가요?
200도.
200도 뭐? 200도 복숭아?
200도 복숭아.
탈락입니다.
홀쭉이!
홀쭉이!
천도씨?
천도씨?
방울!
정확하게 천도씨?
천도씨.
방울, 방울.
천도씨 복숭아?
아, 뚱코, 뚱코.
탈락입니다.
방울!
아,
뚱코.
방울이?
천도 복숭아.
천도 복숭아 정답입니다.
야, 고저 먹네 이거 가격.
고저먹네.
아.
야, 또 준비하자니. 야, 씨.
아, 이거 알고 있었는데 내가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미리 얘기하네.
야, 먹는 것도 준비하자니.
아, 답을 가르쳐주면 어떡해요, 아저씨.
아예 때려치워, 집어치워, 안 해.
답을 가르쳐주면 어떡해?
답을 가르쳐주면 어떡하나.
아, 내가 힌트를 준 거네?
그렇지, 그렇지.
야, 씨. 천도씨 복숭아가 어딨니?
아, 우리 또 멍청해서 또
아니,
아니, 글자 수도 가르쳐줘야지, 그러면.
천일도로 다 알려줬네.
바보들도 이런 바보들이 없다. <laughs> 이거 뭐 덤앤더 뭐야 뭐야? 아, 잡숴.
아.
어?
아니, 안 먹어, 때려치워, 씨. 안 먹어.
양파 잡숴.
자, 아니, 술을 먹고 먹어야지.
속쓰려, 속쓰려.
우리 세 번째 문제를 위하여.
야야.
선수들의 그 극한을 체험해보기 위해서 소주에 한번 양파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바로 먹읍시다.
저 오늘 빈속이거든요.
아, 기가 막히죠, 맛은.
짠.
자연식이 좋습니다.
맛있다요.
고기는 해롭습니다.
맛있어. 아유, 난 고기 원래 안 좋아하거든.
야, 맛있다요.
아니, 우리 고기 안 좋아해. 많이 먹어.
맛있다요.
문제 맞춰서 먹어 이거.
<laughs> 자, 여기서 세 번째 넌센스 퀴즈 들어갑니다. 장사를 해도 되는데 바가지 장사를 해도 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가지 장사를 해도 되는 장사는? 바가지 장사를 해도 되는 장사는?
홀쭉이! 홀쭉이!
홀쭉이!
건달?
건달! 깡패니?
아니, 난 아니잖아.
참.
땡! 탈락! 법적으로 바가지 장사를 해도 되는 장사는 무엇일까요?
참.
이 넌센스 퀴즈는 문제 안에 답이 다 있습니다.
안 되네.
뚱코!
뚜코!
바가지 장수!
바가지 장수? 바가지 장수?
바가지 장사!
바가지 장사! 정답입니다! 야, 이거 뭐 장판 깔고 남기는 사람 없지?
아, 속쓰리네.
형님 안주 하나도 안 먹었어요?
양파 먹었다고.
야, 형 끝날 때까지 양파만 먹을 수 있어. 진짜 열심히 해야 돼.
아, 이거 인간적으로 좀 뭐 하나 먹고 가면 안 되나, 이거?
자, 너는 자 지금 또 이제 자, 네 번째 문제를 위해서.
오오오, 씨. 어디 이거 원샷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나 원래 고기 싫어하는데.
아헤이, 아헤이.
아, 좋습니다.
어우.
야, 양파 먹다가 고기 먹으니까 맛이.
사실
아니, 안주 먹으라고.
아, 말 시키지 마요. 막 올라올 것 같으니까.
저는 사회자의 직권으로 한 번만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속쓰려 못 먹어요.
야, 이거 말이 안 나오네. 입이 돌아가네.
와.
침 나오네.
<laughs> 입이 돌아갔어요, 형님? 아니, 형님 입이 진짜 돌아갔는데요?
아이고, 진짜 금방 채는데?
형 쓸만했다 쫓겨나가지고.
아, 근데 뭐 괜찮아. 양파도 괜찮네 아주. 아, 왜 자꾸 국물을 먹는 거요, 아저씨는?
지기로.
아, 안 죽여 먹어요.
안 죽이네.
야, 그 와중에 또 이 국물을 먹고 있어 또.
보기만 하고. 국물 다 먹었네.
야, 술자리가 됐네.
야, 이게 쫄락거리네.
누라고 일단은.
죄송합니다.
자, 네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좀 제일 어려울 수가 있어요. 이게 중학교 2학년인가 고등학교 1학년인가의 수학 문제입니다.
아, 이건 알아.
아유,
아, 이건 알아.
진짜요?
내가 정리를 잘하니까.
아, 이건 알아.
우리 또 수학을 되게 좋아하지.
아유, 공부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멤버 중에 한 명이 IQ 148인 사람도 있어요.
아니, 그 고기 먹겠네.
아, 이장님 소개로 왔다니까 여기.
<laughs>
약을 잘못 먹었나 커가면서 조금 어리버리한데 <laughs>
자, 수학 문제입니다. 루트 2는
에?
약을 잘못 먹었나 커가면서 조금 어리버리한데 <laughs> 지금은 그래도 나름대로 아주 열심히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수양천에서 직접 공급해줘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피로도 잘 풀리고 아주 몸에도 좋고 뭐 동의보감에도 온천수를 족욕하면 좋다고 나와 있습니다.
동의보감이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신 거죠?
예, 아이 이제 정확하게 확인은 안 했는데 하여튼 뭐 그렇게 설명서에 나와 있습니다.
네.